여러분의 의견을 항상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입만 번지르르한 게임 운영자들 정말 많죠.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의 운영자는 다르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항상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아니, 똑같지 않냐고요? 아니요, 다릅니다. 뻔한 말로 모두를 놀라게 한 운영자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칠월 이일 출시한 넥슨의 퍼스트 디센던트, 운영진이 넥슨답지 않다, 이게 정말 넥슨 맞냐? 라는 평가를 받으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두드러지는 점으로 유저들과의 원활한 소통이 꼽히는데요. 아니, 넥슨이 소통? 진짜입니다. 최근 진행된 퍼스트 디센던트의 hotfix, 이 패치 이전 유저들은 미션 중단 버그를 이용해 던전을 돌 때 필요한 소모품을 사용하지 않고 던전을 도는 꼼수를 쓰고 있었습니다. 운영진은 당연히 hotfix에서 이 버그를 고쳤다고 밝혔는데 패치 노트 이후 이어진 운영진의 코멘트가 정말 멋집니다. 저희는 이 버그 플레이를 발견하고 수정했습니다. 시스템이 의도대로 작동하도록 수정하는 한편 왜 플레이어분들이 이 버그를 사용하게 되었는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저희가 만든 미션이 불편하고 지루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에 따라 아이템 획득량을 늘리고 편의성을 개선하는 패치도 진행했습니다. 버그를 고친 건 당연한 일인데 왜 유저들이 이 버그를 썼을지 고민한 운영진, 그리고 유저들이 버그를 쓴 이유는 자신들이 게임을 재미없게 만든 탓이라며 개선하겠다는 내용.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외에도 유저들이 몬스터가 인식하지 못하는 곳에서 오 분간 잠수하면 몹이 모여있어 짧은 시간 동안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성체 외곽 런이라는 꼼수가 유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운영진은 이 꼼수 역시 너프를 했습니다. 그런데 유저들은 너프를 했는데도 음 그래 이해한다 라는 반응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운영진이 왜 너프를 했는지 납득이 가게끔 설명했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몬스터를 모으는 플레이는 게임의 재미를 빠르게 감소시키기에 수정을 결심했습니다. 대신 몬스터를 많이 스폰시키는 플레이는 유지했습니다. 캐릭터를 움직일수록 몬스터는 많이 스폰되니 더 빠르게 달리고 쏘고 터뜨리세요. 운영진은 사냥터를 없애거나 몬스터가 유저를 인식하게 하는 단순한 수정으로 패치를 끝내지 않았습니다. 유저들이 꼼수를 쓰면서까지 원했던 효율 좋은 파밍을 더 재밌는 방향으로 이룰 수 있도록 고민한 뒤 수정했다는 점 때문에 유저들이 납득할 수 있던 것이죠. 이런 소통하는 운영진의 모습에 유저들도 놀란 눈치인데요. 우리가 알던 넥슨 맞냐? 이게 넥슨이라고? 진짜? 너프 안 한다고 하는 거 보고 십만 원 바로 씀. 아니 넥슨 왜 이렇게 패치 잘함? 가려운 곳 바로 긁어주네. 등등 넥슨의 운영진을 칭찬하는 댓글이 많이 달렸습니다. 저도 넥슨의 이런 모습 정말 낯설어요. 그런데 말이죠. 유저들이 퍼스트 디센던트를 찬양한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남성 유저들이 좋아할 만한 얼티밋 버니, 곧 출시하는 얼티밋 밸비 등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외형의 여자 캐릭터들, 그리고
남자 캐릭터도 벗겨주세요.
비티에스의 V님 닮은 유진부터 서양의 hot guy들 총출동한 매력적인 남자 캐릭터들까지, 레딧에서는 여성 유저들도 돈 낼 테니 남자 캐릭터들도 벗겨달라 라는 웃긴 반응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퍼스트 디센던트가 마냥 승승장구하고 있진 않습니다. 출시 직후 동접자 이십삼만 명을 기록한 퍼스트 디센던트지만 지금은 꾸준히 우하향하며 평균 십만 명 정도를 유지하고 있죠. 과연 오늘 칠월 삼십일일 얼티밋 밸비가 출시되는데 퍼스트 디센던트가 반등에 성공할지 궁금해집니다. 여러분은 퍼스트 디센던트의 운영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적어주시고요. 지금까지 게임호프였습니다.